2024년 2월 29일 코스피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Envelope 상단 추세 하락 신호가 없음. 1일 전망 분할 매도 시점이고요. 예, 특정 상승을 뚫을 특정 모멘트가 아직까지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저 PBR 관련 정책이 발표되면 한번 출렁이겠죠? 네, 매도할 타이밍이니까 잘 판단해서 분할 또 하면서 저가에서 다시 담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간 전망 보시다시피 envelope 상단에서 정확하게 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월간 전망입니다. 저는 정고점인 3316 뚫을 수가 있을까? 이번 연도에 특별한 이벤트가 없는 이상은 정책 관련주로 희망은 있지만 딱 저희는 대한민국이니까 그런 정책들이 잘 반영이 될 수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네, 다음 결론 1일 주간 월간 상단 지점에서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고 골드락셀 장세이니까 철저하게 소인단 매매를 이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특정한 이벤트가 발생하면 뭐 상승할 수가 있으나 아직 대세 장세라고 하기엔 의문입니다. 대세 상승 기간은 금리라든지 경제지표라든지 세계 정세라든지 안정화돼서 누가 주식시장이 뛰어들 때가 대성시대, 상승시대라고 생각하는데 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